오늘 또 그대의 최고의 날입니다. 임은미 선교사 묵상입니다. 2022년 7월 5일 화요일 최고의 날, 그 날이 기다려지시나요? 스가랴 13장. 얼마 전에 새벽 일찍 보이스톡이 왔다. 아마 마음이 무척 어려운 상황이었던 것 같다. 내가 보이스톡은 잘 안 하니 카톡으로 메시지를 남겨달라고 했더니 어느 자매님이 그 시간에 아주 어려웠던 마음을 나에게 나누어 주었다. 그래서 나는 대적기도 먼저 하라고 대적기도에 대한 내 설교 동영상을 보내주었다. 대적기도 해보고도 힘이 들면 다시 연락을 해달라고 했다. 그리고 난 다음 그 자매는 열심히 대적기도를 했다고 하고 너무나 놀랍게 아래와 같은 전도 수기를 보내왔다. 와우, 이렇게 며칠 만에 한 사람의 마음이 변할 수 있다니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이 참으로 놀랍다고 하겠다. 그 자매의 큐티를 그대로 올려본다. 2022년 7월 4일 묵상 누가복음 5장 31절부터 32절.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있나니 내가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불러 회개시키러 왔노라. 지금까지 묵상을 죄책감에 눌린 묵상을 허구한 날 했다. 누가 시킨 것도 아닌데 매일 죽일 죄인인 것만 강조하고 무엇 하나도 제대로 못하는 못난이 인생만을 많이 묵상책에 썼다. 그랬더니 진보가 없고 인생은 무거워지고 점점 더 예수님은 멀게만 느껴졌다. 그런데 이번에 괴로운 사건으로 이름만 알고 있던 유니스 선교사님 설교 등 쭉 들으면서 다시 고치기로 했다. 매일 아침마다 나가서 9시면 전도를 한다. 매일 보시던 할아버지가 전화가 왔다. 오늘은 밥 타러 갔다가 오면서 전화한다고 한다. 그래서 안 돼요. 제가 토마토 썰어 왔으니 계신 곳으로 가겠다고 했다. 안경을 안 쓰고 나가서 멀리는 보이지 않으니 어떻게 찾을까 걱정했는데 멀리서 나를 보고 먼저 손을 흔드신다. 8년 전 교통사고로 뇌를 다쳐서 오른쪽을 못 쓰시고 내가 5분 걸어서 갈 거리를 1시간씩 걸어서 밥을 타러 다니신다. 그리고 당뇨가 있어서 아무거나 못 드신다. 그래서 토마토를 그냥 썰어서 갖고 간다. 그런데 만나고 보니 더위 때문에 웃옷이 다 젖어 있다. 멀쩡한 나도 힘든데 얼마나 힘드실까 울컥했다. 그래서 오늘은 비밀로 하고 블랙 냉커피 드실래요? 했더니 환하게 웃는다. 뇌를 다쳐서 말도 잘 못하신다. 그래서 일찍 문을 열어준 카페로 모시고 들어갔다. 요실금도 있어서 소변 냄새도 심하여 주인이 싫어할까 걱정도 되었지만 에어컨 탓인지 모르는 눈치여서 감사했다. 블랙 냉커피 두 잔을 시키고 시원하지요? 걷느라고 고생하셨어요. 고개를 끄덕인다. 커피를 마시면서 여기는 카페라서 크게 이야기하면 안 돼서 오늘은 말씀 가르쳐 드리기 어려워요 했더니 고개를 끄덕인다.
주일에 숙제 내준 거 기억하세요? 했더니 사진 붙이는 거 하신다. 그런데 앨범을 못 찾아서 붙이지 못했다고 한다. 건강한 모습의 사진을 잘 보이는 곳에 붙이고 매일 보면서 이렇게 건강하게 하나님이 고쳐주실 거라고 고백하며 바라보라고 숙제를 내주었다. 냉커피를 너무 좋아하시면서 단숨에 빨대로 다 드신다. 그리고 얼른 화장실로 안내해서 소변을 보게 했다. 카페에 실수하면 안 되니까. 나는 겉을 보지만 하나님은 중심을 보셔서 이분을 매일 보게 하신다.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지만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있나니 이분에게 복음으로 치료되는 영혼의 의사로 나를 보내신 것 같다. 이분을 볼 때마다 마음이 울컥거린다. 내가 바로 이분이다. 카페에 앉아서 내가 바로 냄새나고 사람들이 싫어하고 꼬질꼬질해서 아무도 돌보지 않는 그런 어린 여자 아이였어요 했더니 눈을 반짝이며 듣는다. 엄마도 아빠도 다 돌아가시고 돌봐줄 이 없었는데 산에 소나무 껍질로 먹고 남의 밭에 당근 몰래 뽑아 먹고 무 뽑아 먹고 도둑질이잖아요. 그쵸? 웃으신다. 그런데 소나무 누가 키워요? 당근 누가 키워요? 무 누가 키워요? 하나님이라고 답을 하신다. 그럼 저는 누가 키웠어요? 하나님 하신다. 정답을 말씀하시니 울컥했다. 그럼 우리는 누가 지금까지 키웠어요? 하나님 하신다. 냉커피 속으로 눈물이 뚝 떨어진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알아가는 이 영혼을 돌봐주세요. 오늘 또 작은 실천을 아버지 기쁘게 받아주시니 감사합니다. 오직 하나님만 상급이 되게 하여 주세요. 아멘. 나락으로 떨어지는 것 같은 며칠 전 자매의 글을 기억하면서 이렇게 하나님이 복음 전도자로 세워주심이 얼마나 큰 감동이던지. 우리는 복음을 증거할 때 더욱 새로워지는 것 같다. 이 자매에게는 칭찬 케이크를 보내주었다. 처음 문자 보내왔을 땐 힘내라고 위로 케이크 보내주었는데 며칠 사이에 칭찬 케이크로 바뀌었다. 주님, 저도 이 자매로 인해서 너무 감사합니다. 그러니 주님 마음 너무 기쁘셨겠어요. 스가랴 13장 1절. 그날에 죄와 더러움을 씻는 샘이 다윗의 족속과 예루살렘 주민을 위하여 열리리라. On that day a fountain will be opened to the house of David and the inhabitants of Jerusalem to cleanse them from sin and impurity. 스가랴 13장은 1장에 그날에 라는 말로 시작해서 연속해서 그날이라는 말이 나온다. 여기서 그날이란 하나님의 심판날이라고 한다. 심판의 날을 기다리는 사람이 있을까? 그런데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는 이 날이 바로 구원의 날이 되는 것이다.
그러니 우리는 이 날이 두렵기보다는 설레이는 기다림의 날이 되어야만 하는 것이다. 성경은 주님의 재림을 기다리는 우리들을 신부라고 표현했으니 신랑을 맞이하는 날이 두려움이 되는 신부는 없을 것이다. 주님의 재림을 기다리는 신앙을 재림 신앙이라고 말한다. 우리들은 재림 신앙을 가지고 있어야만 한다. 그러니 우리는 이 땅에 심판이 임할 그날을 사모하면서 기다려야 하는 것이 올바른 성경적인 삶의 태도가 되는 것이다. 재림 신앙의 사람들이 마땅히 가져야 할 생각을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으로부터 그대로 옮겨온다. 베드로후서 3장 10절. 그러나 주의 날이 도적같이 오리니 그 날에는 하늘이 큰 소리로 떠나가고 체질이 뜨거운 불에 풀어지고 땅과 그 중에 있는 모든 일이 드러나리로다. 이 모든 것이 이렇게 풀어지리니 너희가 어떠한 사람이 되어야 마땅하뇨. 거룩한 행실과 경건함으로 하나님의 날이 임하기를 바라보고 간절히 사모하라. 그날에 하늘이 불에 타서 풀어지고 체질이 뜨거운 불에 녹아지려니와 우리는 그의 약속대로 의에 거하는 바 새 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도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이것을 바라보나니 주 앞에서 점도 없고 흠도 없이 평강 가운데서 나타나기를 힘쓰라. 할렐루야. 주님, 오늘 또 최고의 날입니다. 어제는 어떤 분이 누구에게 빚을 지고 아직은 못 갚는 형편이라 마음이 무거운 것을 느껴서 그분의 빚을 대신 갚아주었습니다. 이제는 자유하시라고 말을 했는데 그분의 자유함으로 인한 고마워함을 느끼면서 내 삶의 모든 죄로 인한 빚을 우리 주님이 갚아주셨음에 대한 감사를 다시 한번 느낄 수 있어서 감사했습니다. 나를 대속하신 우리 예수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나의 허다하게 많은 모든 죄의 빚을 다 갚아주신 우리 주님, 그 사랑의 빚을 제가 어떻게 갚아드릴 수 있을까요? 평생 주님을 더더욱 사랑하며 사모하며 주님 오실 그날을 기다리는 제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오늘은 딸 수진이가 살고 있는 미국 아틀란타로 떠나는 날입니다. 거의 24시간이 걸려서 미국 도착할 것 같습니다. 딸 수진이와 사위 제 아니 목사랑 주님 안에서 좋은 가족의 추억을 만드는 시간 되기 기도드립니다. 수진이 산후조리를 하면서 수진이와 함께 주님의 큰 사랑 배우고 깨닫는 시간 되기를 또한 기도드립니다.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또 우리 주님 저를 보시면서 하루 종일 기쁘시면 참 좋겠습니다. 최고의 날 게시판 5,000원 후원 계좌, 오병이어 계좌로 일컬음 받는 후원 계좌인데요.
헌금을 보내주시는 모든 분들 감사를 드립니다. 자동이체로 해주셨던 분들이 자동이체가 해제된 줄 몰랐다고 다시 후원 계좌 인포메이션을 보내달라는 분들이 있으시더군요. 그래서 오늘 게시판에 후원 계좌 안내를 올려드립니다. 자동이체 해주신 그 결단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혹시 이전에 동참하지 않으셨는데 동참하고 싶으신 분들에게도 이 후원 계좌 안내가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제가 하는 모든 사역들이 바로 이 오병이어 계좌로 들어오는 후원금으로 가능한 것이라서 더더욱 한 분 한 분 5,000원 후원금을 해주시는 분들에게 감사한 마음입니다. 은행 인포메이션 다음과 같습니다. 임은미 우리은행 계좌번호는 1002 644 640 933. 한 사람당 5,000원 후원이면 충분합니다. 매달 자동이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나 자동이체 부담이시면 한 번도 충분합니다. 특별 기도 제목이 있으시면 이름 옆에 괄호를 치시고 짧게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후원 계좌 주시는 분들은요, 후원해 주시는 모든 분들은 후원 그 모든 금액과 이름이 입력됩니다. 그리고 그 입력된 모든 분들을 위해서 특별히 이 중보기도 은사가 있으신 우리 최예지 전도사님이 있으신데요. 그분이 하루에 3시간씩 작정을 하고 모든 분들을 위해서 기도를 해주시고 계십니다. 그래서 기도 받으시는 선교 헌금이 되겠습니다. 크크크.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대들의 물질 함께 동역해 주셔서 선교지에 있는 많은 일들, 모든 일들이 가능한 일이 되고 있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그대여, 사랑하는 그대여, 억만 번 더 들어도 기분이 좋은 말. 사랑하는 그대여, 출석 부르고 있습니다. 대답하셔야죠. 사랑하는 그대여, 사랑하는 그대여, 사랑하는 그대여. 정말 들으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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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을수록 더더욱 힘이 생기는 그런 말 아닌가요? 어떤 분 정말 그러시더라고요. 내가 태어나서 이렇게 사랑하는 그대여, 사랑하는, 사랑하는, 사랑하는 이렇게 많이 들어본 적이 있을까 그러면서 감동하셨는데 그 감동 계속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그대여, 사랑하는 그대여. 오늘도 우리 주님 우리와 함께 동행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죄를 짓잖아요. 그죠? 우리가 죄를 하나도 안 지으려고 예수님 믿는 것은 아닙니다. 그거 알고 계시죠? 그러나 우리가 지은 죄를 느낄 수 있고 깨달을 수 있고 그 다음에 깨닫고 느끼는 죄들이기 때문에 고백할 수 있고 고백하기 때문에 용서받을 수 있고 그래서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 어마어마한 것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죄를 물리치는 싸움도 중요하지만요. 물론 중요하죠. 그러나 죄를 물리치는 싸움보다는 하나님을 사랑하고자 하는 그 마음이 더 강도가 높으면 죄를 싸워서 이기는 것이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사랑하기는 좀 덜하고 죄와 계속 싸움하려고 그러고 그러면은 그 죄를 싸워서 이기는 것이 더 버거워집니다. 참으로 어떻게 보면 아이러니컬한 그러한 싸움의 공식이 될는지 모르겠지만 사랑하는 그대여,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모든 싸움의 승리의 비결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힘써 사랑하는 그대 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또한 그대를 사랑하는 그 사랑의 깊이, 높이, 넓이, 길이 힘써 알아가라고 성경은 명령하셨습니다. 힘써 알아가는 그대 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그대를 사랑하는 그 사랑의 길이, 넓이, 높이 이 모든 걸 알아가기를 힘써 가다 보면요, 이 죄가 또한 죄의 유혹들이 나를 쫓아오다가 허덕허덕 거리게 되었습니다. 아니, 쟤는 왜 이렇게 빨리 가? 하나님 사랑을 쫓아 너무 빨리 가니까, 거룩을 쫓아 너무 빨리 뛰어가니까 나를 쫓아오던 죄의 유혹들이 뒤처지게 되어 있습니다. 허덕거린다는 것이죠. 멋있죠? 사랑하는 그대, 우리 이렇게 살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그대여, 사랑합니다. 사랑하는 그대여, 축복합니다. 제가요, 아틀란타 가기까지 비행 그 구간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쩌면 내일 묵상은 안 올라갈 수도 있겠습니다. 왜냐하면 비행기 안에 있을 수 있으니까. 하여튼간에 시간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그대여, 오늘도 그대의 축복의 날입니다. 오늘도 그대의 최고의 날입니다.